지난 1980년 정부는 경제부흥정책의 일환으로 부산 항만 일원에 조선업을 적극 권장했습니다. 영구에 가까운 영업권 보장 제한에 하나둘씩 조선소를 건립했는데요. 하지만 40여 년이 지난 뒤 해당 지자체는 이들에게 퇴거명령과 다름없는 처분을 내립니다. 이 지역을 개발하겠다는 명목인데 구체적인 개발 계획이나 일정조차 나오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최현광 기자의 보도입니다.
부산 사하구 다대포항의 한 조선소입니다. 지난 1980년 해당 업체를 포함한 세 곳의 조선소가 총 9필지의 공유수면을 매립해 조선소 허가를 받았습니다. 이후 다대포항 해수면에 대한 어항시설 사용 점용 허가를 얻어 조선소업을 이어왔습니다. 하지만 지난 2022년 11월 이들은 관할구청 측으로부터 어항시설 허가를 연장해줄 수 없다는 내용의 공문을 받습니다. 어항 고유의 기능을 회복하고 현 조선소 주변을 개발해 친수공원을 조성한다는 게 이유였습니다. 부지 계약 기간이 3년 이상 남은 상황에서 어항시설 허가를 내주지 않는다는 건 조선소를 철거하라는 의미에 가깝습니다.
우리가 만든 땅에 우리가 전부 세주고 이때까지 40몇 년을 해왔는데 이제 와서 이거 그냥 나가라 그러면은 그 나갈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이들은 부산시와 해양수산부 등 관련 기관에 수차례 민원을 넣어 올해 6월 30일까지 한시적 연장 허가를 받았습니다. 이마저도 기한이 지났지만 뾰족한 수는 없는 상황. 조선소를 옮길 대체 부지가 마땅치 않은 데다 사하구 측에서 시설 철거와 부지 원상복구까지 요구했기 때문입니다. 사하구 측은 2년 전부터 부지 개발 계획을 조선소 측에 전달해왔기 때문에 일방적 통보는 아니라는 입장입니다.
약 2년 전부터 저희가 이런 계획이 있으니까 조선소 쪽에서도 좀 준비를 하고 그 이후로 연장 허가를 할 수 없다라는 거를 미리 이제 알려드렸었어요. 갑자기 뭐 허가를 중단한 건 아니고요.
지난 2015년 9월 해양수산부는 다대포항의 다기능 어항 개발 사업과 관련한 주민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당시 자료에는 조선소 특화거리 조성을 통한 산업교육 현장 활용에 대한 내용이 명시돼 있습니다. 어항관리청인 사하구청도 조선소들은 그대로 유지한다는 입장을 명시적으로 밝힌 바 있습니다. 때문에 각 조선소는 매년 상당한 비용을 어항시설에 투자하며 명맥을 이어왔습니다.
대차를 올릴 수 있는 선대라 그러는데 이런 투자 기반들을 또 투자를 하고 그때 당시만 해도 뭐 건 한 5천, 6천만 원 정도를 투자를 한 걸로.
하지만 지난 2022년 다대포항 개발사업 계획 수립을 본격화하면서 사하구는 기존 입장을 돌연 뒤집었습니다. 조선소 부지에 친수공원을 짓겠다는 게 이유입니다.
조선소 맞은편 옛 한진중공업 부지에 특급 호텔과 3,000세대가량의 아파트 단지 건립이 추진 중인데 이 사업에 발맞춰 이곳을 주민 친화 공간으로 탈바꿈시키겠다는 겁니다. 문제는 옛 한진중공업 부지 재개발 사업장이 시행사의 브릿지론 이자 장기 연체로 경공매에 넘어갔다는 겁니다. 결국 재개발 사업 진행 여부가 불투명해지면서 사하구도 향후 계획에 대한 구체적인 일정을 정하지 못한 셈입니다.
저희 내부적으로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직 계획이 확정된 단계는 아닌 걸로는 저는 알고 있어요.
때문에 40년을 이어온 조선소들에게 퇴거 명령을 내린다는 건 합리적이지 않다는 지적입니다. 특히 부산시 측에서도 조선소 부지의 친수공원 조성과 관련한 착공계조차 접수하지 않은 상황.
저희한테 착공계가 접수되는 상황은 없고 대주단의 경공매 신청 이런 이슈 때문에 정확하게 어떻게 될지는 아직 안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상 구체적인 계획이나 일정도 나오지 않은 상황에 무작정 퇴거 통보를 받은 조선소들은 억울함을 토로합니다. 또 사하구 측에서 제시한 구평동 조선소는 대형 선박에 특화된 곳이기 때문에 소형 선박을 수리하는 영세 조선소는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 피해는 타 지역의 해운회사와 업계 종사자들에게까지 닿고 있습니다. 인천에서 40년째 해운회사를 운영 중인 장석창 대표. 다대포항의 한 조선소와 10년 넘게 거래 중입니다. 인천에도 수리 조선소가 있지만 포화 상태입니다. 밀물과 썰물 같은 지리적 특성에 금어기라도 겹치면 예약에 한 달 이상이 소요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는 한 4, 5일이면은 검사를 끝내고 갈 수 있는데 인천에서는 보통 10일 이상 걸려요. 갑자기 검사를 맡게 되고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공사 현장에서 15일씩이나 이렇게 시간을 주지를 않아요.
장 대표와 같은 상황의 타 지역 선주들에게 다대포항 조선소 퇴거 소식은 청천벽력일 수밖에 없습니다. 소형 선박에 특화된 조선소가 사라지게 되면 수리 가격은 대형 선박에 맞춰 상승할 것이 불보듯 뻔하기 때문입니다.
좋은 데 가서 큰 데 가서 맡으면은 되겠죠. 그렇지만 비용이 많이 들게 되면은 그거는 어선들이나 이런 그 기타 선박들이 견디지를 못할 거예요.
1979년부터 선박 수리를 시작한 박향진 씨도 사실상 거리로 내몰릴 위기에 처했습니다. 박 씨 정도의 경력을 받아줄 마땅한 조선소도 없는 데다 평생을 선박 수리만 해온 탓에 다른 일은 시작할 엄두도 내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사실은 이게 없어지고 나면은 이제 직장도 다른 데 찾을 수도 없고 그냥 백수로 되는 거죠.
실제로 소형 선박 한 척을 수리하는 데에 70에서 80명 정도가 투입됩니다. 다대포 개발 프로젝트를 위해 사라지는 영세 수리 조선소는 4곳에 불과하지만 이들 업체와 거래하는 전국의 해운회사를 포함해 수백 명의 수리공까지 피해를 보는 셈입니다.
다대의 뉴드림 플랜이라는 복합 개발 사업 이면에 억울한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관계 당국의 세밀한 대책이 요구됩니다. HCN 뉴스 최현광입니다.